안녕하세요. 엔델티비의 예주예요. 오늘은 꿀타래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고고고!
자,
꿀타래를 만들려면 그릇 하나, 쟁반, 전분가루가 필요하고
전분가루.
전분가루가 필요하고요. 마이쮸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고고고! 이제
우선 꿀타래를 하려면 순서가 어떻게 될까요? 간략하게 한번 얘기해 줄래요?
그릇에 마이쮸를 뜯어서 넣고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에 30초 아니면 1분을 돌려주세요. 그 다음에는 쟁반에 전분가루를 묻혀서 이제 여기 있는 마이쮸를 빼서 동그라미를 안에는 구멍이 없게 하고 동그라미를 만든 다음에 팔자로 돌려서 계속 이렇게 한 다음에 엿가락처럼 쭉쭉 이렇게 늘어뜨리는 거예요.
엿가락처럼 쭉쭉 늘어뜨리는 거예요. 아, 그 굳기 전에 해야 되면 뜨거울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이제 시작해볼게요.
우선 한번 해봅시다.
네, 그러면 시작할게요. 고고고! 자, 이제 저는 요거트 맛으로 하게 요거트 맛을 꺼냈는데요. 이제 뜯어서 여기에 넣어줄게요. 아, 잘 안 뜯겨요.
<laughs>
이게 거의 다 뜯었어요. 한 번에 두 개 한번 뜯어
아이고, 힘들어요. 하나도 잘 못 듣는데 어떻게 두 개를 해요?
<laughs> 했어요.
몇 개나 하면 될까요? 몇 개예요?
지금 10개,
그것까지 하면 11개예요?
11개.
다 깠네요.
네.
쓰레기는 잘 모아서 따로 잘 버리고요. 이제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되나요?
조금만 더 할까요?
그래요. 좀 더 해봐요. 요거트 맛으로만 할 거죠?
네. 제가 오렌지는 조금 그래서. <laughs>
어차피 넣을 거니까.
어디 갔지?
어차피 예주가 먹을 거니까.
저 혼자요?
<laughs>
아니죠. 가족들도 같이 먹어야죠.
네, 알았어요. 그 흘렸던 부분은 예주를 줄게요.
그거 지금 다 섞으면 돼요, 이렇게.
아, 알았어요.
자, 이제 다 넣었으니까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올게요.
잠깐만요. 아, 지금 30초 전자레인지 돌아가고 있습니다.
빠빠빠빠빠. 하고 있어?
아이고, 아빠가 나온다.
하고 있어?
이거 큰일 났다.
아.
<laughs>
자, 이렇게 돌리고 있어요. 녹아가네요.
가까이 보지 마요.
녹아, 녹아.
거품이 막 일어나요?
네, 녹아, 녹아.
오, 속에 막 커지고 있어요.
아빠 보인다! <laughs> 됐어.
뜨거우니까 조심해요.
빼세요. 빼세요.
아, 얘는 안 뜨거워요.
뜨거워요? 자, 안 뜨거워요, 이게? 가요. 시작. 자, 제가 이제 이거를 이렇게 다 녹였어요.
치즈 같아요.
이게 너무 뜨거워요, 지금.
빨리 빨리. 뭐해요? <laughs> 지금 방송 중이라고요.
여기에 전분가루를 뿌릴게요. 손에도 뿌려야 되니까 이렇게 다 뿌릴게요.
30초만 해도 충분하네요.
1분은 너무 길어요. 됐어. 이 정도만 하고 이제 여기에 이렇게 묻혀줄게요. 아!
빨리 저 접시를 올리세요.
하고 잠깐만요. 근데 이게 사람이 한 명이 필요해요.
촉감놀이 하나요?
아니에요.
잠깐만요.
제가 지금 몇 살인데 촉감놀이래요. 뜨거워서 못 만지는데.
전분을 뿌리세요, 위에.
이렇게?
그렇게 뜨거워요? 톡톡 건드려 보세요.
진짜 뜨거워요.
근데 식으면 굳어서 못해요.
아, 뜨거워.
<laughs>
잠깐만요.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요.
됐어.
쭉쭉 다 전체적으로 다.
뜨거워. 어쩔 수 없어.
전분가루를 뿌리면서 해요.
이미 지금 조금 굳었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그 실다리 꿀타래가 돼요, 이걸로?
네.
누가 하는 거 봤어요, 유튜브로?
네, 지금
그럼 누가 하는 거 보고, 야, 그렇게 뜨거워요?
튀었어요, 조금. 만져보실래요?
잠깐만요. 아, 그거를 그렇게 하면 어떡해요.
만져봐요. 뜨겁죠? 뜨겁죠?
잠깐만요. 아니요, 이 정도면.
굳혀야 돼요? 뜨겁죠?
잠깐만요.
뜨겁네요. 이게 뜨거우니까 차라리 그 얼음팩 같은 거를 하나 갖다 놓고 만져가면서 해야 되겠어요. 어?
하나만 갖고 와주세요.
잠깐만요. <laughs> 아빠가 PD예요. 촬영 감독이에요. 아니면 뭐 FD예요. 뭐 저 조수예요. 뭐예요?
아니, <laughs> 이게 지금 찍고 있는 사람이 우리 아빠거든요.
<laughs>
꿀타래가 돼요, 이게 지금.
지금 괜찮지 않아요? 되고 있지 않아요, 이제?
네. 얼른 해요, 얼른, 얼른.
뭐 안 갖고 와도 되죠?
네. 자. 안 끊어져, 이게. 됐어. 이 정도만 하고, 이제 이거를 늘려서 이렇게 만들어주고, 잠깐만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쭉 이렇게 해야 돼요. 계속. 실이 나타날 때까지.
쭉쭉 늘리면서 해야 되지 않아요?
아이스팩 하나만 갖고 와도 진짜 뜨거워.
잠깐만요. 승주야! 아이스팩 하나만 갖다 주세요. 야, 한 번 하고 쭉 늘리고 또 한 번 하고 쭉 늘리고 해야지.
이렇게 하고 이렇게.
또 늘리고.
아직 안 얼었는데 괜찮아요?
네.
알겠어요.
이 지금 제 방이 전분가루로 됐어요. 전분가루를 조금만 더 묻힐게요. 이 옷 어떻게
이따 털면 돼요.
하면 그게 돼요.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해봐요. 잘.
안 되면 또 한 번 더 해볼게요.
쭉 늘려야지. 쭉, 쭉 더 늘려. 쭉. 원래 길게 길게 늘리는 거예요. 괜찮아.
원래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맞아요. 계속 전분가루 묻히면서 쭉 늘리고.
한번 해봤어요, 아빠?
아니요. 예전에 엿가락 하는 거 봤어요. 또, 또, 또 쭉 또 쭉 눌리고 그래요.
어, 된다!
원래. 끊어져도 해고 또.
아, 잠깐만, 이걸 이렇게 대봐요.
지금 그게 한쪽으로 계속 말리니까 중간으로 좀 돌려서 해봐요. 그렇게 해서, 그렇게.
어떻게 해요?
그렇게 당겨요. 그렇게. 그래서 두꺼워지는 부분 없이 계속 얇게 늘어나게. 그렇지. 골고루 늘어나게. 그리고 또 팔자하고 또 그렇게.
이게 팔을 진짜 활 쏘는 것 같아요.
그렇게 했어요. 또 원래 이게 굳으면 잘 어려워요. 하기도 어렵고.
더워.
이제 여기서 좀 편집점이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네. 조금만 하고 돌아올게요.
이제 지금 식어가고 있지만, 그치?
이게 지금 뽀득뽀득 소리가 나요.
약간 요령을 알았죠.
잠깐만요. 이거 앞치마 입고 하세요.
계속, 계속 더 눌려야지. 더 눌려, 더. 두꺼운 부분은 더. 사방에 묻혀가면서 전분. 그래서 이게 가닥수가 늘어나는 거예요. 여러 가닥으로.
20가닥?
이게 봐, 지금 두 가닥이지? 그걸 돌리면 네 가닥이 돼요. 그걸 또 늘리면 그렇게 해서 가닥수가 늘어나는 게 꿀타래의 방법이에요.
저 땀나는 거 보이죠, 지금?
빨리 쭉쭉.
어깨 운동이 되네.
잠깐만, 아빠랑 같이 좀 해가지고 돌아올게요.
하고 올게요. 잠깐만요.
야, 칼국수 같아요.
이게 지금 이렇게 떨어졌어요.
아주 가늘고 곱게는 안 됐지만
그래도 이제 더 될 거예요. 근데 이거 떨어뜨리면 안 되죠?
다음 기회에 다시 한번 같이 해봐요.
오늘 한 번 더 하면 안 돼요.
<laughs> 얼굴이 언제 그런 가루는 묻혔어요?
뭐 묻자.
어? 봐봐요.
아까 <laughs>
<laughs>
하나만 먹어볼게요.
왜? 마이쮸인데 왜요? 전분밖에 안 묻어있는데.
맛있네. 입에서 사르륵 녹아요. 이게 엄청 바늘 할 때 실처럼 돼야 되는데,
그래, 아이들이 하기에는 힘이 부족하네요. 다음엔 아빠가 얇게 나온 부분도 있네요.
아, 이것 봐봐요. 이거 끊을까?
안 끊어도 돼요. 걔네들도 잡고 같이 하면 돼요.
늘린 게 어려워요, 이게.
됐어요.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오늘은 마칠까요?
그러면 이거를 2탄에서, 2탄.
<laughs> 2탄에서 한번,
제발, 2탄, 2탄. 2탄에서 만든 걸 보여드릴게요.
꿀타래 2탄을 기대하세요.
안녕.
어떻게? 엔델티비가 좋으면?
구독과 좋아요. 엔델티비가 좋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